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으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말자 라는 본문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우두머리, 총사령관, 지휘관이 되고 싶어 합니다. 사장과 회장, 최고의 교수, 최고의 선수 등 최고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비율을 맞추거나 인정 동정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머리로 만드시지 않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는다는 말씀으로 기도할 때마다 많이 쓰이는 구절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을까요? 첫째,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고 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 뒤로 본문 십사 절까지 이어진 말씀을 보면 모든 소유에 복을 주시고 마귀까지 대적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오 일이면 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말씀을 떠나 시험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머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말씀을 떠나 살면 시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물이 쓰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원망을 했습니까? 애굽 시절을 그리워하며 배고프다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얼마나 불평을 합니까? 그래서 출애굽기 십육 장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하며 고기를 탐하다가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서 씹히기 전에 죽은 자리가 기브롯 핫다아와라고 민수기 십일 장 삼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죽는 것을 보고서도 출애굽기 십칠 장에 또 물이 없다고 불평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한 후 말씀을 본 후 영혼을 사랑하고 난 후에는 물질 축복 줘도 되나 건강복을 줘도 되나 보시려고 시험하신다는 것입니다. 시험이 올 때 붙을 수 있는 것은 말씀뿐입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에 너희에게 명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믿음이 흔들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좌우로 흔들리는 믿음이기에 말씀이 생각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듣고 지키고 행하면 복을 주십니다. 말씀을 떠나서 살면 자신의 문제, 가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바람 속에서도 혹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까? 구름 속에서도 나를 쳐다보고 계실까? 내리는 비 속에서, 천둥번개 속에서도 날 책망하시지는 않을까 생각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목소리를 발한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신다는 말씀과 시편 백사십칠 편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부스러기같이 뿌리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지 않아야 세상 시험을 이길 수 있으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은 믿음, 기도, 지혜와 사랑의 사람이 되어 말씀을 떠나지 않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둘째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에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않으면 상상할 수도 없는 많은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다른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으로 분주하며 티비, 여행, 돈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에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이방신들을 다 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한쪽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다른 쪽은 이방신들과 아스타롯과 같은 농경신을 섬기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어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말씀처럼 제일 먼저 심판을 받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해야 합니다. 영혼을 미워하고 비판하고 교만하고 거만한 사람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처럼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여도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과 질그릇으로 만들어 하나님께서 귀 쓰는 것도 있고 천이 쓰는 것도 있다고 하셨으며 예레미야 십팔 장 말씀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 우리를 깨뜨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적으로 금은 믿음이요 은은 성결을 뜻합니다. 스스로 깨끗게 되어 아름다운 금그릇, 은그릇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자 하는 것도 다른 신을 섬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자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말자. 첫째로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 한다. 말씀을 떠나지 않아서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에서 우두머리가 되어 많은 영혼을 살리시기를 바라며, 둘째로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야 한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육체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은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다 소용없습니다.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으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